공상과학소설 Robot 허일 글그림. 서기 2100년경 인간과 외형적으로 구분이 불가능한 로봇이 등장하여 인간 생활에 많이 활용되었는데 인간에게 절대 복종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완벽하게 아름다운 것이 특징이었다. 다만 음란한 성적 행위로 인해 미품양속을 저해할 우려가 있어 남성은 남성 로봇만 구매 가능하며 여성은 여성 로봇만 구매할 수 있는 법적 제도가 있었다. 주요 인물들: 철구 남성 로봇, 호식 철구의 주인, 순자 여성 로봇, 영희 순자의 주인. 좀 팍팍 눌러 새끼야. 죽도 못 먹었냐? 저는 죽이라도 먹고 싶습니다. 제가 먹은 건 그동안 주인님이 주신 음식물 쓰레기밖에 없는데요. 뭐? 이게 로봇 주제에 반탄 투정을 해? 야 새끼야, 너는 쓰레기를 먹으라고 만들어진 거야. 네가 쓰레기를 먹어줘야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지. 환경 보호를 위해 넌 쓰레기를 먹도록 만들어졌어. 그러면 주인님도 쓰레기를 먹으면 환경이 보호되지 않습니까? 뭐? 아, 이 새끼가 아주 나하고 맘먹으려고 그러네. 순자는 영희님하고 같이 스테이크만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녀는 겁나 또라이라서 순자한테 스테이크를 먹이는 거예요. 근데 이 새끼가 오늘따라 왜 꼬박꼬박 말대답이야? 너 바이러스 먹었냐? 아, 씨발 이것도 AS 불러야 되나? 아! 아, 씨발 이 새끼가! 이 존만 새끼가 씨발. 어! 세게 알았더니 아주 사람을 잡으려고 그러네? 이 새끼야, 너 일부러 그랬지. 너 나한테 불만 있냐? 이 새끼가 아주 죽인 척을 해? 주인한테 맞으면 죽인 척 하는 것도 프로그램에 입력돼 있냐 이 새끼야. 참치캔 5개 정도 하고 라면 10개면 될까? 2박 3일인데 그걸로 돼? 4명이 한 끼만 먹어도. 라면만 먹을 건 아니니까. 그리고 호식이네도 가져올 거고. 잠깐 전화 좀 해봐야겠다. 호식아, 준비는 다 돼가? 무슨 준비? 무슨 준비라니. 내일 모레 도봉산 가기로 했잖아. 아, 그거? 근데 지금 왜?